Hello everyone, 다람쥐쌤이에요. 오늘은 일반 동사의 과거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배워볼 거예요. 복습은요, 일반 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을 할 거예요. 음, 그러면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를 쓰고 나머지는 다 do를 썼어요. 부정문은 do나 does 뒤에 뭐를 붙였어요? 네, not을 붙였어요. 음, she does not eat breakfast. 이렇게 이런 문장이 나올 수 있고요. do나 does를 맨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이 됐었죠. 음, does he dance? 그는 춤을 추니? 이런 걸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일반 동사의 과거형의 부정문부터 배워볼게요. 일반 동사 과거형 부정문은요, 동사를 원래 형태, 원형으로 바꾸고 동사 앞에 did를, did를 붙인 후에 not을 또 붙여요. didn't로 붙일 수도 있고요. 근데 중요한 게 그쪽에서 어, do, does가 있었지만 이건 무조건 did예요. 음, 그러면은 이제 음, she did not sleep 이렇게 할 수 있긴 한데 중요한 거 또 did not 할 때 동사가 과거형이었잖아요. 그거를 현재 시제 원래 형태로 바꿔줘야 합니다. 그리고요, 음, 이번에는 의문문을 해볼게요. did를 맨 앞으로 보내줘요. 규칙은 비슷하죠? Did she swim? 이렇게 어, 과거형으로 하면 절대로 안 되고요. 그러면 마무리 퀴즈. 어, she went home을 Did she went home? 이렇게 문장을 바꿨는데 이쪽에 틀린 거 있나요? 없나요? 맞추면 Dotori 포인트 두 개. 틀린 거 꼭 고쳐야 되고요. Bye bye. See you next time.